이런 거.
진짜 진짜 못생겼어. 그러니까 로고가 못생긴 게 아니라 옷도 못생겼어.
못생겼어.
한 다섯 배 정도는 이쁜 것 같아. 아디다스랑 비교를 해봤을 때. 오늘은 너가 좋아하는 아디다스와 내가 좋아하는 나이키를 비교를 해보기로 했으니까.
근데 난 아디 나이키도 좋아해.
너는 약간 둘 다 좋아하는데 그냥 생각 없이 이제 살면서 옷을 사다 보니까 아디다스 옷이 많아진 거고, 나는 이제 반대로 나이키가 좋은 사람이고.
<laughs> 난 둘 다 좋아해요. 어, 맞아. 일단 브랜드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 브랜드.
나이키?
나이키는 일단 근데 그게 있잖아. 필 나이츠가 아예 자체적으로 쓴 Shoe Dog이라는 책 때문에 오히려 사람들이 꽤 알게 된 것 같아.
음.
브랜드 이야기를.
사실 나는 나이키 옷에 관심이 있는데 그 슈독은 신발 얘기밖에 없거든. 거의 처음부터 신발이랑 나이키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뭐 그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나이키는 원래는 신발 회사라고 보기에는 좀 그렇고 신발 유통 회사로 시작을 했지.
유통회사지.
음, 음.
신발 제작회사는 아니야. 그렇지.
음, 제작을 한 건 아니었지. 처음에는 이제 일본의 오니츠카에서 이제 물건을 받아서 그거를 이제 미국에다가 파는 걸로 시작을 했지.
처음에 어. 어.
우리가 슈독 내용을 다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 그냥 대충 요약을 하면은, 신발 열심히 팔고 어렵게 열심히 공장 찾아가지고 열심히 만들다가 그러다가 나중에 옷도 만들었다.
음, 맞아.
원래는 신발 만들던 회사고,
음. 아디다스도 근데 그거야. 신발에서부터 왔어. 독일 브랜드인 건 너무나 유명한데.
어, 아디다스도 어쨌든 신발을 만들던 회사였고,
음, 맞아. 아, Shoe Dog이야. 아디다스가 아돌프 다슬러라는 사람인데 걔도 Shoe Dog이야. 신발이 미쳐있는 사람이야.
음,
아빠가 얘네가 작은 헤르초게나우라고 하는 작은 도시인데 독일에 이 신발 제작하는 그 구두쟁이들이 많은 도시였어.
음,
그때 당시에는 아빠가 말렸어. 그때 당시엔 독일 신발 시장이 안 좋아가지고. 근데 얘는 약간 완전히 쉬- 신발에 강적으로 어 걔도 약간 환자야.
음, 그러니까 환자야 걔도. 어.
나이키가 일 위고 지금 아디다스 이 위야. 그 이유가 너는 뭐라고 생각해?
나는 좀 나이키 옷을 다양하게 보는 게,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시즌의 옷도 보고 천구백구십 년대에 나왔던 옷도 보고, 나는 빈티지를 하니까 가장 내가 가장 감명 깊게 봤던 부분은 지퍼를 천구백구십 년도에 나이키도 와이케이케이를 썼다는 게 난 조금, 근데 이게 사람들이 좀 오해를 하는 게 와이케이케이 지퍼면은 그냥 무난한 적당한 지퍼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어, 하도 많이 보니까 domestic 브랜드도 그렇지만 대부분의 브랜드에서 와이케이케이를 쓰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닌 걸로 알고 있거든.
맞아. 하도 많이 보니까. 하도 많이 보니까.
그러니까 비싸. 어쨌든 와이케이케이를 쓰는 것 자체가 나는 좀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구십 년대 아디다스 옷도 갖고 오는데 그런 거랑 비교를 해봐서 나이키가 좀 더 좋은 느낌을 받는 이유는 그러니까 디자인적인 것도 있는데 되게 실험적인 옷이 많아.
음,
보통 스포츠웨어라고 하면은 이제 바람막이나 트랙 자켓류나, 나이키는 진짜 막 코트도 있고 막 더블 코트도 있고 피코트도 있고, 나이키는 그러니까 신기한 옷도 많고, 그리고 이거는 좀 직관적이고 주관적인 건데 한 다섯 배 정도는 이쁜 것 같아, 아디다스랑 비교를 해서. 아 솔직히 진짜로. 아니 근데 이거는 여기다가 사진을 좀 띄워가지고 너무 구린 아디다스 말고 그냥 내가 생각하기에 어 이거 이 정도면 아디다스 이쁘다라는 아디다스 구십 년대 자켓이랑 어 이것도 꽤 이쁘다라는 구십 년대 나이키 자켓을 보면은 그 원단에서 오는 색감부터 원단에서 오는 질감이나 그런 디테일들이 지금 다시 내도 절대 손색이 없을 정도로 진짜 이뻐.
음,
그래서 요새도 가끔, 가끔 나이키에서 나와. 그런 느낌의 나이키도 가끔 내긴 하는데 나이키는 그런 짓을 잘 안 해. 나이키는 멋있는 걸 위주로 하려고 그래. 세상 사람들은 다 알잖아. 나이키가 뭘 내면은, 그러니까 살 사람들이 줄을 이만큼 섰는데 나오는 건 이만큼만 내는 거야. 그러니까 가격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슈프림이 대표적인 예잖아. 정가는 그렇게 비싸지 않은데 resell가는 그렇게 비싼 이유가 소, 이미 줄 다 서 있는데 살 사람들은 일단 줄을 서게 만들었다는 게 대단해.
음, 음, 맞아. 어떤 분야든 줄을 서게 만드는 건
어, 그에 반해서 내가 생각하는 이제 아디다스는 무난한 느낌이 좀 있어.
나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얘네가 은근 보면 시도는 많이 한다. 삼선 로고가 오리지널 로고고 삼선 로고가 최근 나온 거.
어, 어.
이제 또 스포츠 로고가 또, 또 있어. 동그랗게 이런 거.
진짜 진짜 못생겼어. 그러니까 로고가 못생긴 게 아니라 옷도 못생겼어.
생겼어.
아 진짜로.
아, 그건 솔직히 주관적인 차이겠지 뭐.
아 뭐 그렇긴 해.
근데 나는 그러니까 얘네들 협업도 많이 하고 Y, Y 시리즈 같은 것도 그렇고 어 그 어, 와이 쓰리 시리즈 그, 그 누구였지 디자이너?
음. 와이쓰리? 요지 야마모토?
일본 디자이너? 알렉산더 왕도 그렇고 그리고 또 많잖아 씨발.
많잖아라고 하기에는 비교가 안 되지, 나이키랑.
나이키에 비해서는 비교가 안 되는데 솔직히 어 훨씬 많아.
어, 어. 근데 일반적인 브랜드들이 협업을 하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근데 솔직히 아디다스랑 뭐 유니클로랑 비교를 하는 건 좀 웃기잖아.
이지도 있고
나이키랑 보통 비교를 많이 하니까 나이키랑 비교를 해보면은 기능성은 어디가 더 우수할까에 대해서 그 내 나름대로 생각을 해봤는데 그것도 나이키가 더 우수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한 이유가 있어.
나이키에서는 한다. 응.
나이키에는 그런 라인이 있어. 대표적인 예가 에이씨지 라인이 그러지 않을까.
내 바지?
어.
<laughs>
그리고 엔에스더블유도 어느 정도 기능성을 위주로 한 게 아닐까. 그리고 나이키 제품들을 보면은 정말 말도 안 되게 비싼 게 가끔씩 있어. 오십만 원 막 이래. 그래서 보면은 이거 왜 오십만 원이 궁금하잖아.
말도 안 돼.
내가 살 건 아니지만 들어가 보면은 오십만 원인 이유가 있는 게 막 그런 것도 있어. 이 옷을 입고 있다가 내 바다에 빠져서 뒤질 것 같아. 그럼 뭘 이렇게 하면 이게 튜브가 돼.
그 살아 있을 수 있는 내 목숨값으로 이제 오십만 원의 보험을 드는 약간, 그러니까 그런 게 되게 아 웃길 수도 있는데, 이거는 내가 생각하기에는 와 이거 많이 팔아서 돈 벌어야지 이런 마인드가 아니라 이 정도도 할 수 있어 우리는, 약간 그런 거를 보여주기 위한 걸 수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고. 근데 아디다스는 기능적으로 그렇게 막 이거는 엄청나게 뭐 땀 흡수에 효과적이고 배출에 효과적이고 엄청 우수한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이래요, 뭐 이런 식으로 마케팅을 하거나 제품을 소개하는 거는 거의 못 본 것 같아. 나이키는 근데 그런 게 꽤 있거든. 기능적으로 나이키의 옷이 아디다스의 옷보다 우수하다라고 말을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새로운 것에 대한 도전은 나이키가 더 많이 하지 않나. 이제 새로운 시즌 상품을 비교를 해보면은 가격대는 아까 너가 말했다시피 나이키가 조금 더 비싼가라고 봤더니 아디다스도 그렇게 싸진 않아.
싸진 않아.
그게 그런 거지. 가성비지. 가심비라고 해야 되나? 그런 가심비라고 하잖아.
그래?
그 옷은 사실 가성비로 입는 옷, 입는 건 아니니까 어, 가심비에 좀 더 가깝지.
<laughs> 크신비 가신비 말대로 자기 만족.
그래서 보면은 일단 나이, 아디다스에서는 내 기준으로 와 이거 사고 싶다라는 거는 없어. 나이키도 똑같겠지만 로고 플레이를 많이 하는데 애매해. 그러니까 나이키도 근데 이제 시즌마다 난 매장을 가는데 어떤 시즌에는 진짜 다 사고 싶은데 또 어떤 시즌에는 어 막 다 사기 싫은데 당연히 취향 차지.
음, 취향 차지.
근데 진짜 미안한 얘기인데 아디다스 매장을 들어가 본 적이 근, 근 칠 년, 팔 년 동안은 한 두 번 있었나?
아디다스 전문 매장도 찾기 힘들걸?
복합 쇼핑몰을 가게 되면 나이키가 없는 경우는 거의 없고 아디다스가 있는 경우는 이제 종종 있고.
음,
하여튼 신상품들을 보면은 아디다스
신선함이 떨어져. 그냥 봤던 거 조금 봤던 거 변형한 것 같아 아디다스는.
좀 뻔한 것도 있고, 그러니까 그 불꽃 로고가 있는 저지 있을 거고 그거에 대한 트랙 자켓 있을 거고.
음, 음, 트래플.
근데 나이키도 그거는 똑같긴 해.
나이 똑같지.
그게 있는 트랙 자켓이 있는데
근데 거기에 더하지. 나는 이번에 그 파리 여기 오기 직전에 거기 갔을 때 하우스 오브 이노베이션 갔을 때 조끼 샀거든.
어 나이키는 거기에 더해.
호주머니 존나 많이 달린 거. 와 그거 진짜 한눈에 반해가지고.
비싸다. 그 그런 게 나이키에는 있지. 약간 충동적으로 구매를 <laughs> 할 정도로 이쁜 이뻐.
음, 충동적으로. 그리고
그러니까 신상품들이 나오면은 기대가 돼 나이키는. 근데 내가 아디다스를 안 좋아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근데 아디다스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아디다스의 신상품이 또 기대가 될 거고.
아디다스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댓글 존나 달 수 있어 너.
아 상관없어. 아 내가 뭐 아디다스 입은 사람이 싫을 건 없거든. 그거는 이지.
그건 좀 이상하지.
그 옷을 입었다고 싫어하는 거는 그건 문제가 있는 거야.
그건 이상하죠.
콜라보 브랜드들. 아 이거를 진짜 얘기를 좀 하고 싶었지. 그러니까 나이키가 콜라보를 한 브랜드들, 녹타, 사카이, 앰부시, 언더커버, 오프화이트, 트래비스캇, 디올, 그리고 나투시, 스투시. 이게 진짜 이거는 아 너무 갖고 싶었는데 같이 일하는 애가 됐어 이거 스웨트셔츠 돼가지고 아 너무 부럽더라.
아 진짜?
나도 진짜 그래서 그거 하나 살까 했더니 삼십만 원이래. 못 샀지. 슈프림도 했었고, 꼼데가르송, 프라그먼트, 프라그먼트도 넣었는데 안 됐지.
아, 뭘 넣어야 돼, 씨.
스톤 아일랜드도 있었고 아크로님도 있었고 키스도 있었고. 근데 이것보다 훨씬 더 있을 거야. 아무튼 뭐 나이키는 되게 많은 브랜드들이랑 특히 신발 위주로 이제 협업을 많이 하고 있고, 근데 아디다스는 내가 알고 있는 아디다스랑 같이 협업을 하는 브랜드는 와이쓰리 요자마모토, 이제 스텔라 맥카트니라고 여성 라인 나오는 거 있어.
음, 음, 음.
이 두 개 말고는 솔직히 몰랐어. 아, 그리고 꾸준히 카니에 그 이지부스트, 그러니까 저기 뭐야 이지 이지 시리즈 옷도 있으니까.
맞아, 이집을.
그리고 이제 내가 좀 찾아봤지. 어떤 브랜드랑 같이 했었나. 프라다도 같이 했었대. 알렉산더 왕, 베이프, 팔라스는 아까 거기 처음 봤다.
음, 음.
아디다스도 이것뿐만이 아닐 거야. 되게 많이 있겠지.
많이 있겠지.
음, 그러니까 나이키가 콜라보를 더 많이 해서 나이키가 더 좋은 브랜드다라고 하는 거는 되게 웃긴 케이스고, 그러니까 나이키가 가는 방향이 그런 거다라는 거지.
압도적으로 하야 돼, 압도적으로.
그러니까 아디다스도 뭐 마음을 먹으면은 할 수 있을까? 근데 그 브랜드끼리 이제 오케이 사인이 떨어져야 이제 제작을 하는 거니까.
브랜드랑 뭐
근데 솔직히 나이키를 싫어하는 브랜드가 있을까 싶어.
없을 것 같아. 어, 없을 것 같아.
어느 명품이더라도. 그러니까 심지어 이제는 애플이랑도 <laughs> 콜라보를 하잖아.
아, 진짜?
아, 애플 워치 나이키 컬렉션 그 에디션이 있잖아.
아, 어.
에르메스 있듯이. 나이키가 시가총액이 아디다스의 네 배가 넘었을걸?
그건.
뭐 여하튼 그런 콜라보하는 브랜드들은 나이키는 진짜 많은데 그 많은 브랜드들이 다 되게 핫한 브랜드들이 많아. 아니 솔직히 나이키가 없었으면 지금의 솔드 아웃 같은 것도 없을 수도 있어.
아니,
그래서 나이키가 더 우수하다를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라 나이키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고, 아 솔직히 나이키가 더 우수한 것 같아. 내가 아디다스랑 나이키를 보면서 이제 느낀 점 중 하나가, 아디다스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그냥 아디다스라는 분위기라면 나이키는 그 라인이 되게 좀 많잖아.
음, 음,
조던도 있을 거고 에이씨지 있고 엔에스더블유 있고 에스비, 그래 스케이트보드 에스비 있고.
음, 엔에스더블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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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비.
솔직히 에스비는 그냥 나이키랑 좀 같이 좀 비슷한 분위기를 내는 것도 있는데 이 라, 라인들이 내는 그 이미지가 되게 고유해. 얘네들의 이미지가 딱 있어. 에이씨지는 에이씨지의 분위기가 있고 조던은 또 조던의 분위기가 있고, 아디다스는 아디다스 라인이 그렇게 많은지는 잘 모르겠지만 근데 그런 것들이 다 좀 그냥 아디다스 느낌이 좀 난다면은 에이씨지는 딱 에이씨지 느낌이 나고.
아, 맞아. 맞아, 맞아. 라인이 <laughs> 나이키만큼. 나는 처음에 에이씨지 봤을 때 나이키 건지 모르고 봤거든? 나이키 거 아닌 줄 알았어. 어, 뭐, 어, 이거 처음 보는데, 와, 씨.
음,
근데 여자친구가 이거 나이키 거라고 해가지고, 어, 이게 나이키 거라고 하면서 알게 된.
음, 나이키,
그래서 이 형 이거 다시 보지. 보자.
나이키 짱.